Coming, coming back to you.
Movie Make It Life. 영화가 인생을 만든다. 안녕하세요. 무비 랭킹스맨 엉준입니다. 오늘은 역사의 한 획을 그었던 레알 천재들의 실화를 바탕으로 다룬 영화들을 주제로 선정했는데요. 천재란 왜 천재인지 다시금 느끼게 해주는 영화 속 레알 천재들 3위부터 만나보실게요. 시대를 앞서 나간 비운의 천재, 영화 테슬라입니다. 인류 역사에는 늘 라이벌이 존재했죠. 레오나르도 다빈치와 미켈란젤로, 빌 게이츠와 스티브 잡스, 그리고 토마스 에디슨과 니콜라 테슬라. 영화 테슬라는 역사 속 기록에서만 나와 있는 내용들을 재구성해 일명 야사로 알려진 내용까지 바로잡고 있습니다.
This is pretty surely not how it happened. But for angels, they're mostly just 3 or 4 photographs repeated over and over.
그러니 갑자기 나레이터가 중간에 컴퓨터로 구글링하는 장면이 나와도 놀라지 마세요. 심지어 에디슨이 아이폰을 쓰는 장면까지 나온답니다.
If only.
한때 에디슨의 직원이었지만 의견 차이로 갈라서게 된 천재 테슬라.
I was 5 years old.
테슬라는 교류,
Alternating current is a waste of time.
에디슨은 직류가 더 좋다고 주장하며 첨예한 대립을 하게 됩니다.
Impractical and American sense of humor.
Where the new Tesla Westinghouse machines provide power and illumination, and they all see what Edison has tried to deny. Alternating current is beautiful.
결과적으로는 테슬라의 교류 시스템이 승리하게 되었지만 그 작은 승리로는 만족할 수 없는 테슬라였죠.
My aim is to develop an entirely new system of communication.
But you lack funding.
그때나 지금이나 최고의 자본가인 JP모건의 도움을 받게 됩니다.
Are they special? I think you're wrong.
이에 힘입어 에너지 정보를 전 세계에 무선으로 전송하는 혁신적인 기술을 위해 콜로라도 한복판에서 외로운 연구를 시작하는데요. 이대로 승승장구하는 듯 싶었으나 이미 수십 개로 등록된 특허에도 불구하고 그 특허를 마음대로 사용하는 또 다른 경쟁자들이 그보다 먼저 실험에 성공합니다.
Royalties for every motor sold assure Tesla an alternating fortune. President of General Motors. 5 times bigger than anything ever built. A rare news.
과연 이 험난한 여정 속 테슬라는 꿋꿋이 자신의 꿈을 실현해 나갈 수 있을까요? 레알 천재들의 감동지수 3점. 테슬라를 향한 팩트체크!
Father is an Orthodox Serbian.
테슬라가 정점기에 있던 시절과 분위기를 자세히 묘사했다는 점에서 드라마틱하게 꾸며진 다른 영화들과 비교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극중 테슬라는 천재라기보다 그저 외톨이 같은 느낌이 많이 드는 건 조금 아쉽네요. 연출과 스토리의 신선함은 2점! 신선하긴 한데 뭔가 익숙하지 않은 듯한 신선함입니다. 영화보다는 다큐멘터리 채널처럼 재연극과 인터뷰가 간간이 섞여 있는 형식인데 이런 재연 다큐멘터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조선 최고의 두 천재의 만남, 영화 천문 하늘에 묻는다입니다. 해시계, 혼천의, 자격루, 그리고 금속활자 발명에도 참여했던 사람을 아시나요? 바로 조선의 최고 발명가 장영실이죠. 때는 조선시대 세종 24년, 세종은 명나라로부터 명나라 황제만이 할 수 있는 천문 연구를 했다는 이유로 문책을 듣게 됩니다.
마지막 기회다.
어처구니 없는 상황에 결국 쓰러지고만 세종. 하지만 결국 대신들의 충언을 들은 세종의 명에 의해 장영실이 연구한 모든 자료들은 폐기당하게 되죠.
전하 멈춰서는 아니 되옵니다. 전하.
하지만 이 둘의 사이가 처음부터 이렇게 삐걱거렸던 것은 아닌데요. 그로부터 20여 년 전, 젊은 세종은 젖은 문서를 말리며 복원까지 능숙하게 하는 장영실을 눈여겨보게 됩니다.
넌 이 그림에 대해서 설명해 볼 수 있겠느냐?
거기 그려진 그 코끼리 뱃속에 그 밥사발처럼 생긴 그릇이 이를테면은 그 물시계 역할을 하는 것이옵니다.
거기다 물시계 그림을 분석하는 탁월한 재능까지.
일정하게 정해진 시간마다 그 그릇에 물이 차오르면은
이후 장영실은 세종의 예쁨을 받으며 우리가 알고 있는 수많은 발명품들을 만들어내기 시작하죠. 그러나 누군가가 사랑받고 성장하면 늘 질투하는 무리들이 생기는 법. 장영실을 질투하는 대신들은 노비 출신인 그가 받은 벼슬을 인정하지 못하며 방해하기 바쁩니다.
이 책들이나 치우게.
하지만 그럼에도 자격루는 무사히 완성되고 세종과 장영실의 사이는 그 어느 때보다 가까워지죠. 하지만 세월이 흘러 세종대왕을 싣고 가던 가마인 아녀가 폭우가 쏟아지는 날 망가지고 맙니다. 한 나라의 왕이 진흙밭에 떨어져 구르는 그야말로 참혹한 사태가 벌어지는데요. 이후 두 사람의 사이와 조선의 역사는 급변하고 마는데요. 조선시대 최고의 발명가 장영실, 그리고 한글을 창제한 왕 세종. 이 두 사람의 숨겨진 이야기를 다루는 영화 천문 하늘에 묻는다입니다. 레알 천재들의 감동지수는 4점. 장영실과 세종도 천재들이었지만 최민식과 한석규는 연기 천재죠. 이 두 사람의 재회도 반갑지만 둘의 내공 있는 연기를 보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코끼리가 없습니다.
연출과 스토리의 신선함은 3점. 장영실의 숨겨진 역사를 다룬다는 점은 신선하지만 세종과 장영실의 관계가 약간은 뻔한 듯 브로맨스로 흘러가는 것은 조금 아쉽습니다. 브로맨스 코드가 한때 흥행 코드이긴 했는데 관객들이 이 영화에서 원한 것도 과연 그것이었을까요?
최고의 소셜 네트워크를 만든 그의 일대기, 영화 소셜 네트워크입니다. 최연소 억만장자인 마크 저커버그를 모르는 분은 아마 없으시겠죠? 소셜 네트워크는 마크 저커버그의 인생에서 가장 드라마틱했던 페이스북의 탄생과 몰락할 뻔했던 순간을 재조명하고 있는데요. 논픽션 소설을 기반으로 헐리우드 최고의 각본가인 아론 소킨이 각색한 데다 천재 감독 데이비 핀처가 연출한 영화라는 점에서 믿고 보시면 되겠죠? 하버드 대학생 마크는 여자친구 에리카와 술을 마시다 알량한 지식 배틀로 그녀의 자존심에 상처를 내게 되는데요.
Because you go to BU.
그렇게 헤어지게 된 마크는 블로그에 에리카를 비방하는 글을 올리게 되고 그것도 모자라 친구들과 하버드 대학교 기숙사 데이터에 접근해 여자들의 사진을 긁어모아 얼굴을 비교하는 사이트를 만들어버립니다.
Hey guys, check this out. Left is hot.
그의 일화는 일파만파 퍼져나가 하버드 서버를 마비시키고
The network's down.
마크는 성차별적인 행동과 개인 신상정보 유출을 이유로 유기정학 처분을 받죠. 이 이야기는 하버드 내 엘리트들이 모여있는 클럽에까지 뻗치게 되는데요.
How much activity was there on this thing? 22,000 page requests. Well, we have something that we've been working on for a while, and we think it's great.
조정팀 선수인 윙클보스 형제를 만나 하버드 커넥션 서비스의 기획 내용을 들은 마크. 거기서 아이디어를 얻은 그는 혼자서 무언가를 열심히 만들어내는데요. 그렇게 만들어진 서비스는 바로 더 페이스북.
We are expanding to Yale and Columbia.
더 페이스북은 하버드뿐만 아니라 스탠퍼드 대학교로 확장되고 당시 핫한 IT 기업 냅스터의 창립자 숀에게까지 닿게 됩니다.
Drop the the, just Facebook. It's cleaner. He owned Mark after that dinner.
결국 마크는 숀을 따라 캘리포니아로 가게 되지만 처음부터 그와 함께했던 절친인 왈도와는 그때부터 삐거덕거리게 되는데요.
And how's it going so far?
마크의 사업은 성공가도를 달리지만 과연 그의 삶도 성공이었을까요? 천재 감독과 천재 작가가 만들어낸 천재의 삶, 소셜 네트워크입니다. 레알 천재들의 감동지수는 4점. 마크를 연기했던 제시 아이젠버그의 어눌함과 천재적인 재능이 불타는 장면들, 그리고 어린 천재들 특유의 신경질적이면서도 약간 어수룩한 면과 동시에 뛰어난 기억력들이 폭발하는 장면들은 실제의 마크보다 더 마크처럼 보이게끔 만든 것 같습니다. 연출과 스토리의 신선함은 5점! 영화 오프닝에서 여자친구와 다투는 장면만 무려 99번이나 촬영했을 정도로 완벽주의를 고수하는 데이비 핀처 감독인데요. 영화 속 쌍둥이 형제인 윙클보스는 실제로는 쌍둥이가 아니라죠. 쌍둥이를 캐스팅하려 했지만 마음에 들지 않아 1인 2역을 시키기도 했을 만큼 그 비하인드를 들으면 평범해 보이는 영화조차 비범하게 찍었다는 사실에 깜짝 놀라실 겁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화들 중 어떤 천재의 삶이 가장 인상 깊게 느껴지셨나요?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리모컨의 OK 버튼을 눌러 레알 천재들의 실화 영화들을 만나보세요.